보험 가입 전 꼭 알아야 할 이것. 매달 꼬박꼬박 보험료를 냈는데 정작 보험금을 받아야 할 순간 느닷없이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면? 이보다 더 황당하고 억울한 일이 있을까요? 그동안 낸 보험료마저 몽땅 날릴 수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바로 고지 의무에 있습니다. 이는 계약 전 알릴 의무라고도 불리는데요. 말 그대로 보험 계약을 맺기 전에 소비자가 자신의 건강 상태 같은 중요한 정보를 사실대로 보험사에 알려야 하는 의무를 뜻합니다. 보험회사는 여러분의 위험도를 정확히 측정하고 적정한 보험료를 부과하기 위해 이 고지 의무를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 알려야 할까요? 생명보험이나 질병상해보험의 경우 통상적으로 과거 삼 개월, 일 년, 오 년 내의 질병 진단 및 치료력을 묻습니다. 그 외에도 직업, 운전 여부, 월 소득 등도 중요한 고지사항이죠. 오토바이, 전동 킥보드 같은 원동기장치 자전거 사용 여부나 스쿠버 다이빙, 행글라이딩 같은 반복적인 취미 활동, 위험 지역 출국 여부 등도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만약 이 고지 의무를 위반한 사실이 발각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보험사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보험사는 보험금 청구 시 조사 과정에서 고지 의무 위반 사실을 알게 되며 계약 체결 후 삼 년 내에 위반 사실을 알게 되면 해지 사례가 꽤 많습니다. 둘째, 해지 시 그동안 낸 보험료를 전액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해지환급금이 지급되지만 납입한 보험료에 비해 현저히 적거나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보험금 지급 여부입니다. 이는 고지의무 위반과 보험금 청구 사고 간의 인과관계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간경화를 숨기고 보험에 가입했는데 간암에 걸렸다면 이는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겠죠? 이 경우 계약 해지뿐만 아니라 보험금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대장암처럼 인과관계 없는 질병에 진단되었다면 계약은 해지되지만 보험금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삼 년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오토바이 탑승 사실을 숨기고 삼 년이 지나 보험금을 청구했던 사례에서 보험사는 비록 해지는 못했지만 권리남용으로 보험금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실상 사기와 같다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은 암이나 에이즈 같은 심각한 질병을 숨겼다면 삼 년이 아니라 오 년까지 보험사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삼 년만 버티면 된다는 생각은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설계사에게 구두로 말한 것은 고지 의무 이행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나 설계사한테 다 얘기했어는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청약서 질문표에 사실대로 기재해야만 고지 의무를 이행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일부 설계사가 너무 자세히 적을 필요 없다고 말하더라도 반드시 본인이 직접 질문표에 사실대로 작성해야 나중에 분쟁 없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